사고 후회 없는 선택법 알려드립니다. 추천 제품만 골라봤습니다. 이불 건조대계의 대형 라인답게 크기가 확실히 존재감 있습니다. 최대 240cm까지 확장돼서 퀸이나 라지 사이즈 이불도 편하게 펼쳐 말릴 수 있습니다. 실제로 써보면 한 번에 말릴 수 있는 양이 많아서 빨래 건조대 하나로 집안 건조 동선을 끝낼 수 있다는 점이 만족스럽습니다. 접었을 때는 생각보다 얇게 접혀서 베란다 구석에 세워두면 공간 차지도 덜합니다. 장점은 확실한 대형 사이즈와 안정감 있는 내구성입니다. 이불 두 개와 위류까지 동시에 널어도 버티는 힘이 있어 가족 단위 사용에 잘 맞습니다. 단점은 확장 시 차지하는 면적이 커서 작은 집에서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펼치고 접는 과정에서 약간 공간 정리가 필요합니다. 추천 이유는 대용량 건조를 한 번에 해결하고 싶은 사용자에게 적합하다는 점입니다. 이불 빨래 자주 하는 집, 가족 구성원 많거나 패딩 건조까지 한 번에 해결하고 싶은 분에게 특히 추천합니다. 마음 편하게 대형으로 가고 싶다면 이 제품이 후회 없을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간편함을 최우선으로 하는 사용자에게 매력적인 모델입니다. 이름 그대로 펼치고 접는 과정이 매우 단순합니다. 복잡한 설치 과정 없이 바로 설치되고 정리되기 때문에 자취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게가 가벼운 편이라 베란다, 거실, 방 이동도 수월합니다. 장점은 원터치 구조가 주는 편리함과 가벼운 무게입니다. 빨래 건조대 펴는 과정 자체가 스트레스였다면 이 제품이 해방감을 줍니다. 단점은 전체 크기가 중형 정도라 두꺼운 겨울 이불과 많은 양의 빨래를 동시에 건조하는 데는 살짝 부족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내구성은 일상 사용엔 충분하나 헤비 유저라면 아쉬울 여지가 있습니다. 추천 이유는 원룸, 1인 가구, 미니멀 라이프 스타일을 지향하는 사람에게 적합하기 때문입니다. 간단하게 펴고 접어서 자주 쓰기 좋고 공간 활용 측면에서도 부담이 적습니다. 간편함 중시라면 이 제품이 스트레스를 확 줄여줄 것입니다. 코멧 홈 라인을 사용해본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가성비 만족감을 언급합니다. 이 제품도 원터치 접이식 구조의 확장 기능까지 있어서 편의성과 활용성의 균형을 잘 맞춘 모델입니다. 가격 대비 품질이 좋아 처음 이불 건조대를 구매하는 사람에게 진입장벽이 낮습니다. 장점은 확장 기능과 안정감 있는 구조, 그리고 가격 대비 높은 실용성입니다. 빨래 양이 적은 날에는 반 접어서 활용하고 많은 날에는 확장해서 쓰는 등 상황에 맞게 조절하기 좋습니다. 단점은 고급형 모델에 비해 마감 디테일이 살짝 아쉽다는 점입니다. 세세한 소재감이나 마감선이 중요한 사용자에게는 미묘할 수 있습니다. 추천 이유는 가성비와 실사용 만족도를 둘 다 얻고 싶은 사람에게 적합하다는 점입니다. 첫 입문용으로 선택해도 실패 확률이 낮고 실속 있는 구매가 가능합니다. 합리적인 선택을 원한다면 이 모델이 가장 균형 잡힌 선택입니다.
딤즈는 딱 처음 펼쳤을 때부터 느낌 옵니다. 스텐 재질이라 만졌을 때 묵직하고 안정감 있고 흔들림이 적습니다. 확장했을 때 폭이 넉넉해서 퀸 사이즈 이불도 접힘 자국 없이 쫙 펼쳐서 말릴 수 있었어요. 저는 빨래를 한꺼번에 돌리는 스타일이라 이불 하나에 옷 몇 벌까지 같이 올려도 버티는 힘이 꽤 든든했습니다. 특히 스텐이라 건조 후 냄새나 눅눅함이 덜 남는 점이 만족스러웠습니다. 장점은 튼튼함과 내구성, 그리고 건조 효율입니다. 자주 쓰다 보면 약한 건조대는 금방 뒤틀리거나 삐걱거리는데 딤즈는 그런 스트레스가 없었습니다. 단점은 무게감이 있다 보니 이동이 가벼운 타입은 아닙니다. 베란다에서 방으로 옮길 때 약간 힘이 들어요. 또 구조상 펼칠 때 어느 정도 공간 여유가 필요합니다. 추천 이유는 이불 건조대의 가장 중요한 안정감, 내구성, 실사용 효율을 제대로 챙긴 제품이라는 점입니다. 오래 쓰고 싶은 사람, 대용량 빨래 자주 돌리는 사람에게 특히 잘 맞습니다. 신바람 X형은 이름처럼 펼칠 때 X자 구조라 세팅이 빠르고 간단합니다. 길이 조절형이라 공간 상황에 맞게 넓히거나 줄이고 쓸 수 있다는 점이 매력입니다. 저는 좁은 베란다에서도 가끔 거실에서도 활용해봤는데 공간 유연성이 좋아서 편했습니다. 빨래양이 적을 땐 줄여서 쓰고 이불 말릴 땐 길게 늘려서 쓰는 식으로 조절이 가능했습니다. 장점은 설치가 쉽고 직관적이라는 점, 공간 활용 자유도가 높다는 점입니다. 무게감도 과하지 않아 이동이 상대적으로 편했습니다. 단점은 구조 특성상 완전 대형 이불을 넓게 펴 말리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흔들림이 아주 없는 편은 아니라 자주 이동하거나 무거운 빨래를 올릴 때는 신경이 조금 쓰일 수 있습니다. 추천 이유는 사용 환경이 자주 바뀌거나 공간이 넓지 않은 가정, 자취생에게 적합하다는 점입니다. 하루살이처럼 발 빠르게 건조대를 쓰고 치우고 싶다면 이게 딱 맞습니다. 깔끔하게 쓰기 좋은 실속형 찾는다면 고려해볼 만한 선택입니다. 아치몰 제품은 일단 접었을 때의 슬림함이 강점입니다. 이름처럼 밀착 보관이 가능한 형태라 사용하지 않을 때 벽 사이, 냉장고 옆, 베란다 구석에 세워두기 좋았습니다. 확장형 구조라 펼치면 제법 넓게 사용 가능해 이불 건조도 무리 없었습니다. 집이 크지 않은데 대형 건조대 쓰고 싶다는 사람에게 현실적인 절충한 느낌입니다. 장점은 보관 편의성과 확장 시 충분한 건조 공간입니다. 슬림한데도 펼치면 생각보다 넓어서 의외의 만족이 있었어요. 단점은 프레임 두께나 내구성 면에서 고급형 대비 약간 가벼운 느낌이 있습니다. 무거운 이불 두 장을 한 번에 올리면 살짝 휘는 느낌이 올 수 있습니다. 쓰다 보면 적응되긴 하지만 첫인상은 가벼움이 느껴집니다. 추천 이유는 공간 부담 없이 대형 건조대의 장점을 누리고 싶은 사용자에게 잘 맞습니다. 원룸부터 가정집까지 무난하게 쓸 수 있는 범용형입니다. 보관성까지 고려한 실용 선택을 원한다면 이 제품이 괜찮은 대안입니다.
처음 받고 딱 펼쳐보면 첫인상이 깔끔합니다. 이름처럼 화이트 계열이라 집 분위기 해치지 않고 가전 느낌으로 잘 어울립니다. 실사용해보니 가장 좋았던 점은 이불 건조에 최적화된 구조라는 점입니다. 봉 간격이 촘촘하지 않아 두꺼운 이불도 공기가 잘 통해서 건조가 비교적 빠른 편이었습니다. 전 세탁실과 베란다 번갈아가며 사용했는데 무게가 과하지 않아 이동도 어렵지 않았습니다. 장점은 가벼운 편이라 펼치고 접는 과정이 부담이 없고 디자인이 깔끔해서 집안에 놔도 지저분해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불뿐 아니라 패드, 옷걸이 걸이 활용까지 가능해서 활용도도 괜찮았습니다. 단점은 완전 대형 이불을 쫙 펼쳐 말리는 데는 크기 제한이 있다는 점입니다. 건조 공간은 실속형이지만 초대형 건조대들과 비교하면 수용력은 다소 아쉽습니다. 그리고 화이트 제품 특성상 오염이 눈에 띄기 쉬워 관리가 필요합니다. 추천 이유는 부담 없이 쓸 깔끔한 실용형 이불 건조대를 찾는 사용자에게 잘 맞기 때문입니다.